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마술을 해줄게요.
네.
이거를
뿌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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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주죠.
그게 뭐예요?
이거는 가루인데 봐봐, 이거 동그랗죠? 이제 봐봐, 이거
먼저 그냥 손으로 찍어봐요. 그냥 손으로 찍기 전에 먼저.
그냥 손으로는 자 이렇게 그대로죠. 네? 그대로죠.
네.
이걸 찍고 이걸 조금만 찍고 아니요. 다시 이렇게
잘 찍어야죠.
됐다. 짜잔. 신기하죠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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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다 신기하죠?
다시 불어야 돼.
이게 마술이에요.
끝 해야지.
끝.
아니.